빼야 되니까. 어? 물고 갔어! 야! 자, 이제 개봉해볼게요. 조기 마카롱이에요. 그쵸. 자, 플라스틱에 들어있는데요. 기다려. 안 돼. 기다려. 앉아. 자, 이렇게 생겼고요. 진짜 마카롱 같이 생겼어요. 쫀득쫀득한 포크? 포크 같이 생겼고요. 이렇게. 이게 이제 애들 간식같이 이렇게 생겼어요. 두 개씩 들어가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총 열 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닫아놓을게요. 애들이 하도 이제 먹고 싶어서 닫아놓고. 음, 원료를 보면 일단 요거트, 동결 건조 오리 북어, 과일, 비트, 케일, 계란, 쌀가루입니다. 일단 애들 급여량을 알아봐야 되니까요. 볼게요. 급여량이 여기 적혀있네요. 급여양 육 킬로그램 기준 하루 한 개예요. 그러니까 민준이랑 자홍이는, 민준이는 육 킬로그램, 자홍이는 칠 킬로그램거든요. 그러니까 한 개는 먹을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세팅해 볼게요. 일단 한 개 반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한번 기다려. 안 돼. 기다려. 기다려. 김자홍. 자, 녹색은 케일로 만든 것 같아요. 색을 보니까. 반 개씩 잘라서 얘는 줄게요. 빼야 되니까. 어? 물고 갔어! 야! 누가 먹으래! 기다려! 민준이 기다려. 안 돼. 기다려. 엄청 맛있나봐요. 민준이 그러면 초록색으로 줄게요. 자홍이랑 이거는 하나 나눠 먹도록 하고요. 자, 이거 하나씩만 주면 좀 정이 없으니까 쿠키를 좀 더 마련해봤어요. 눈사람 쿠키거든요. 그리고 트리 쿠키는 이거는 이따가 잘라서 급여해야겠습니다. 한 마리당 두 개씩 먹을 수 있는데 안 돼요. 민준이는 못 먹었으니까 급여해보도록 할게요. 민준이 기다려. 안 돼. 자홍이 지금 목을 훔쳐 먹으려고 했어요. 형 거. 안 돼. 아까 먹었잖아. 기다려. 민준이 먹어. 아니, 엄마, 엄마가 그러게. 민준이는 이게 좀 한 번에 잘 못 먹어가지고 자를게요. 사 등분 해놨어요. 이제 그럼 민준이 급여 해볼게요. 민준이 이제 먹자. 기다려. 기다려. 먹어. 기다려야지. 민준이 먹어. 민준이 먹어. 자홍이 안 돼. 기다려. 자홍이도 지금 먹고 싶어가지고 가루를 핥아 먹고 있어요. 자홍이는 아까 하나 훔쳐 먹었으니까 민준이랑 반씩 나눠서 줄게요.
자, 그러면 자홍이 먹어. 민준이도 먹어. 자홍이 먹어. 민준이 먹어. 자, 이제 다 먹었어요. 로이도 놀러와가지고 마카롱 하나 급여해볼게요. 로이는 조금씩 지금 조금 먹었어요. 안에만 먹으면 어떡해, 로이. 껍데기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어? 먹을 거야? 안에 있는 게 맛있다고. 로이도 끝! 다른 거 하나 더 줘? <laughs> 그럼 쿠키 하나만 더 줘볼게요. 자, 쿠키 얘로. 자, 자, 너무 커가지고 눈사람 모자 없어졌어요. 끝! 이제 로이도 쿠키 하나랑 마카롱 하나 먹었어요. 우리 민준이는 뭐 먹을까요? 자, 일단 두 개를 집어서 민준이한테 물어볼게요. 민준아, 뭐 먹을래?
음.
역시 모자부터 없어져요. 뭐였지? 아까보다 속도가 너무 빠른데? <laughs> 자홍이가 오니까. 자홍이는 깜둥이니까 까만 눈사람 줘볼게요. 자홍 먹어. 속도가 더 빨라졌어요. 거의 이 정도면 파이브지예요, 파이브지. 포, 민준이가 포지였으면 파이브지예요, 지금. 끝! <laughs> 어떡하지? 엄마 야심차게 준비한 더 Tea for Pet 이라고 써져 있죠. 꼬멜티예요, 꼬멜티. 물그릇에 물을 받고 넣어줍니다. 티백 한 개당 이백 밀리리터에서 오백 밀리리터 정도가 적당하다고 해요. 그리고 꼬멜티백을 넣고 삼에서 오 분 기다려줍니다. 티백을 제거하고 애들을 이제 급여하라 하면 되는데요. 애들 음수량이 중요하기 때문에 음수량을 늘리기 위해서 티 형태로 아이들에게 물 급여량을 늘리는 차예요. 그러면 이것도 이제 준비를 해볼게요. 미적지근한 물을 일단 먼저 준비해놨고요. 차를 이제 티백을 하나 꺼내볼게요. 지금 개수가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열 개, 총 열 개네요. 자, 티백을 뜯어볼게요.
이렇게 티백이 나왔어요. 미적지근한 물을 이렇게. 이러고 삼에서 이제 오 분 기다릴게요. 이제 우려난 것 같으니까 따라서 줄게요. 자홍아 기다려. 사실 여기서 황태향이 나요 지금 약간. 그래서 애들이 엄청 맛있는 냄새가 나니까 지금 달려드는 거야. 가득 따라봤어요. 이번엔 일단 제가 해볼게요. 좀 흘릴 것 같은데? 아유, 이런 맛은 처음이야? 이래 물. 입맛 안 맞아? 맞는 것 같아?